시원이도 해야지.
어, 야, 엄청 빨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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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냐? 못해, 못해.
일어나 소일아. 시원이도 해봐.
이게 뭐냐? 이게 뭐야?
어 뭐야?
한다.
빨리 먹어.
아우 잘한다.
야, 너 가져간다. 시훈이가.
<laughs> 뺏겼다. 준비.
야, 시훈이가 다 먹을 거야.
소일이 빨리 일어나 소일이도 어 도진해잖아.
어떻게 저렇게 가볍게 뛸까?
이거다가 이렇게 찍어.
어? <laughs>
싫어.
조심.
싫어. 싫어.
알았어. 형아 하나 새거 갖다 줄게.
가르쳐준다. 저 사람 따라서 하면 되네.
자 천천히 해봐. 천천히. 그치? 저 준비. <laughs>
아빠.
빰 빰.
야.
미쳐.
어,
어, 뭐야?
지금 댄스 댄스 타임이네.
야, 너 빨리 먹어.
어 한다.
시원하고 먹어 시원한 숟갈.
다 먹고 하자. 자, 자,
여기다.
까 엄마한테 까달라 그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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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빨리 춤춰야지.
도준이 할 수 있겠어?
춤추다 뭘 먹어 얼른 얼른. 아 잘한다.
이거는 그냥 이것만 하면 되는데?
어, 한다.
아니야 수, 저 도저히 팔 되는데.
그래 천천히 해주잖아 저렇게 배우라고.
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.
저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힘들어 저게.
어?
왜 그래 좋은가 봐.
되게 좋아하는데? 춤추는 거?
일어나 힘들어.
준비. 봐봐 아기도 하잖아.
그래 봐 따라서 해.
저 봐 저렇게 땅.
저렇게 가르쳐줄 때 해봐. 소일아 가르쳐줄 때 하나씩. 어 뒤에 뒤에.
뒤에 애기 있어 애기 애기.
도준이 잘한다 야.
아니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춤추고 있는데.
고.
자 애기 된다.
도준이 한 2kg 빠져서 그런 거 아니야?
도준아, 시온이 입에 조금 묻었어.
진짜 힘들어 저거.
괜찮아 빨리 해봐 얼른.
너 빨리 먹어. 야, 다 먹어.
여기 있어. 소, 도, 시온이 거 여기 있어, 소율아.
저 봐 꼬마도 한다.
걱정하지 마.
쟤도 일곱 살 여섯 살 되겠다.
엄마, 아메가 근데 약간 심하지 않아?
까줘 뭐 까줘도 되잖아. 이거 까줘요?
응.
대답해야지.
야, 보면서 배우자.
더 크게.
보면서 여기 앉아서.
아이고 잘해. 이 최고 해봐. 아빠 손가락.
앉아도 돼.
아빠 손가락. 그렇지. 아이고 잘해. 까줄까? 소연이 까줄게.
댄스 못 해가지고.
춤 한번 춰봐 시원이도 한번.
아, 나, 나.
아, 아, 꺼. 시원이 어디 있어?
바운서에 누워있을 때가 제일 이뻐.
시원해 이제. 자고 있고.
그 바운서도 이제 막 뒤틀고 난리가.
온다, 온다, 알았다, 온다,
그 당연하지. 야, 지금까지 버틴 게 다행이네.
어, 저기요.
온다.
수연아 너무 가까워요.
어, 와, 아따.
그럼. 그래요. 근데 한번 흔들어주면 가만히 이렇게. 이렇게 빵긋빵긋 웃을 때가 제일
완전 도준아 완전 잘하는 줄 알았는데 너?
사탕?
아니 이게 너무 아 이거 뭐 뭐야?
이게 뭐야? 사탕. 아가 도망간다.
뭐 뭐야 도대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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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네.